자, 요번엔 전설도전이 남아있네요. 도건님 구독하여 즐겨보는 린저씨입니다. 이번 TJ 쿠폰에 맞춰서 전설 변신 도전해보고자 합니다. 컨텐츠 신비한 변신 뽑기 하프팩 까기, 희귀 8장으로 영변 도전하기, 실패 시 85 광전사 캐릭 병고 40만 개로 이거를 제작을 한다고요, 형님? 영변 도전하기, 그 다음에 영인도전 중복 하나 획득 시 전변 도전이라고 하네요. 영끌한 하프팩 희귀카드 명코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라고. 영끌하니 뭔 말인지 모르겠지만, 아, 영끌이 영혼까지.
영혼까지 끌어모아.
오, 어떻게 알았어요?
나 알지. 요즘 공부하지.
야, 아롬이가 알고 있는 거 내가 모른다고? 인터넷 용어 내가 아롬이보다 더 많이 알고. 너 오늘 달라 보인다. 어? <laughs> 원래 쓰는 말입니까?
아니, 그거는 인터넷 용어라기보다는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요즘 집을 산다고. 부동산 얘기를 오빠 모르니까.
아, 그래요?
어, 뉴스만 봐도 아는데, 오빠, 도건 오빠 리니지만 해서 뉴스를 안 봐요.
오. 뉴스가 뭔데? <laughs> 다른 건 모르겠고 업데이트 뉴스는 잘 봅니다.
현실 바보야, 현실 바보.
<laughs> 자, 신비한 변신 뽑기 하프팩 까기, 요거부터 한 땀 한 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딱딱딱딱딱딱 탈락! 젠장한. 자, 요렇게 액땜 한번 해드렸고요. 자, 일단은 전설 도전을 하려면 영웅 카드가 한 장이 떠야만 해요. 자, 지금부터는 좀 중요해요. 영웅 카드가 나와야 전변 도전이고, 안 나오면 전변 도전 못해요. 영웅 도전은 총 4번에서 5, 6번 정도까지도 가능할 것 같네요. 아, 아까처럼 나와주면 너무 좋을 텐데. 야, 근데 이거 왜 한 장씩밖에 없냐? 40만 개면 추가로 또 제작을 해. 도준이 이거 좀 험난한데요? 제발! 영웅! 번개업 한 번만! 가자! 딱! 아씨, 또 한 장이네. 심지어 컬렉 나왔어. 일단은 근거리 명중은 좀 축하드리는 바이지만 물약 회복 비율도 축하드리는 바입니다. 대략 한 컬렉션 한 71만원 정도 올라갔네요. 요거는 물론 축하드리는 바이지만 지금 우리가 중요한 게 이게 아니라 마지막 도전인데 딱! 할 수 있습니다. 자! 많아 일단.
요거 딱 돌려서, 와, 근데 진짜 진짜 아까 하프팩 까면서 파란색 하나라도 나왔으면 끝났는데 라고 말하면서 의외의 타이밍에 이렇게 돌리면
우와!
컬레까지 나와주는, 이거 뽑기로밖에 안 나옵니다 본주님. 이거 뽑으려면 2천만원 써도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일단은 행복회로 돌리자고 형들. 돈 쓴 그 맛은 봐야 될 거 아니야. 이거 진짜 2천만원짜리입니다. 이러면은 또 얘기가 달라집니다. 왜? 자, 52개예요. 잘 보세요. 변신 2개 하면 42개야. 그러면 10개가 남아. 변신 코인 상자 하나 깔 수 있어. 거기서 5만 개 나오면은 두 번 도전 싹 가능. 인정? <laughs> 무과금 탈출이래. 오예래. 하하파님이 본주님이시거든. 이게 우리의 린저씨들의 마인드예요 형들. 돈은 썼지만 뭐라도 나오면 일단 돈 쓴 게 잊혀져요. <laughs> 다 똑같아요 형들. 다 똑같습니다. 사실상 전설 도전은 아닌데 이게 뜬다면 전설 도전이 되고, 전설 도전이 된다면 실패해도 TJ쿠폰 전설이려. 성공하면 그냥 너무 좋고. 사실상 이게 제일 키포인트입니다. 3, 2, 1! 아로마 같이 번개요.
밖에!
번개요! 제발! 번개야! 있어!
아이,
진짜 너무한다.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형들. 자, 여기서 5만 개 나와야 됩니다. 제발! 5만 개 제발! 3, 2, 1! 딱! 제발! 간절하다! 진짜 본주형 다 벗었다! 양말까지! 진짜 영끌이다 이거. 진짜 다 박박 긁는다 이거. 거의 뭐 가마솥에 있는 누룽지 말고 누룽지 다 탄 것까지 싹 다 긁는. 가자고요? 알겠습니다. 와, 초록색 나와라 제발. 제발! 내 살다 살다 원정러쉬 할 때 초록색 카드 받은 적 처음이다 진짜. 하, 나 씨. 마지막. 와, 초록색도 없어 씨. 이거 초록색 떠야 돼 이거. 이거 초록색 떠야 돼 형들. 이거 초록색 떠야 돼 이거. 큰일 났어 이거.
고급이 이렇게 어려운 거였나?
딱! 제발! 딱!
오, 한 장밖에 없어.
제발! 흑기사! 아, 넘어갔어. 개색. 이거 2000, 명코 2000개만 써도 되나요? 아니 이거 진짜.
네?
아, 변코 8000개로 제작이 돼요? 아, 맞네. 다이노스 타자.
니날못이야, 오빠?
아니, 아까워서 그러지. 변코 8000개가 니 집 개 이름도 아니고.
이거라도 보태서 다야 뽑기 한번 해주세요 돈재산.
아유, 감사합니다 형님. 또 35,000원을. 어차피 저거 그 풍선 주신 거니까. 물론 저거의 60%밖에 제가 먹질 못해갖고 결국 저 돈이 여기 그냥 다 들어가는 거예요. 돈 버는 사람은 아프리카 TV밖에 없습니다.
아, 뭐 거기서 또 세금 떼고 앉아있어.
그럼 내 돈이 12,000원이 들어.
아, 진짜. 그냥 해. 내가 줄게.
아로미 지원자금 나왔습니다. 아로미가 12,000원 준대요. 이거 사라는 거지? 아덴 기사단의 성장물약 패키지 변신 1 1200 다이아. 이거 아니야? 월간에 있다고요? 월간 상품에.
아니래, 아니래, 아니래.
아, 이거 말하는 거구나. 스페셜 변신 카드 상자 패키지. 이게 뭐예요?
아이, 리날못이야?
나 진짜 이거 한 번도 안 사봤어. 자, 이거 조금 까보도록 할게요. 초록색 한 장이라도 나와줘야 되고 빨간색 나와주면 너무 좋은데 잠깐만! 설마! 아, 아니구나. 씨, 이거 나오는 줄 알았다. 야, 초록색 한 장 나오는 거 봐.
김민영님 슈퍼채팅 2,000
자, 여기서 번개가 쳐야 됩니다. 여기에 번개가 쳐야 돼요, 형들. 이게 번개가 쳐야 남은 물약으로 희귀 변신 카드 확정 제작 상자를 2개를 살 수가 있고 그걸로 마무리 지을 수가 있어서 갑니다. 연말에 제발 좋은 그림 한번 그려보자!
거기 1200짜리 뭐가 있다는데?
1200짜리는 이거예요. 이게 성장 물약 11개 주는 거라서. 그러니까 이걸 사는 게 맞았네? 아까 내가 이거 맞아요? 라고 나 분명히 물어봤지, 그지? 아, 이거 맞아요? 아덴 기사단 성장 물약 패키지? 이거 사라는 거지? 아덴 기사단의 성장 물약 패키지 변신 1 1200 다이아. 아니래! 월간 상품으로 가래. 누구야? 나와!
내가 분명히 말했어.
나와! 돈 물어내! 나오세요. 누구야? 야, 이거 보니까 하프팩도 아니라 그냥 패키지네. 범인 잡는다.
누가 월간이라 했어?
누구야? 누구야? 나다 싶으면 빨리 후원하세요. 다시 사게.
다이아 고마워요.
아유, 또 우리 와와형.
확시 분석관이 단디 못하냐 썩을놈.
<laughs> 아니, 나는 저거 살라 그랬다니까요, 형님? 난 저거 살라 그랬어. 형들이 저게 아니래. 월간 상품으로 가래. 이게 맞아요? 나 이거 좀 봤지. 저거 사면 되는 거잖아. 인정? 이거 마지막이다, 형들. 더 이상 뭐 저거 없어요. 어! 잠깐만. 타임! 타임, 타임, 타임 기다려봐. 형들, 아직. 잠깐. 근데 요즘엔 좀 충전을 내가 많이 했었나? 나 갑자기 생각난 게 있음.
마일리지? 근데 최근에 과금 안 했다고 하지 않았어?
설명수님 슈퍼채팅 2000 다이아 고마워요.
봐봐, 형들. 나 지금 적립 지금, 어? 어? 6,000포인트! 어? 뒤졌어.
더밀 MCN 밑줄 훈이님 별풍선
일로 와.
아, 왜?
200 다이아 고마워요.
돈을 얼마나 썼길래
1200 다이아짜리 굳이 살 필요가 없어, 형들. 저 새끼 또 마일리지로 하네. 지 돈 안 쓰는 저거 내줘. 제 돈이에요, 형들. 제 거에다 충전할 수 있는 거 여기다 쓰는 거니까. 근데 어쨌든 간에 영변도전이 무조건 돼. 왜냐면 필리아 성장 물약이 있기 때문에 지금 희귀상자 4개를 살 수가 있어요. 그럼 총 5장이 되고 거기에서 추가적으로 더 얻어보자 마인드로 하면 저는 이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이 신비한 성장 물약 패키지에서 지금 현재 5장이야. 이 성장 물약으로 다 만든 거 4장, 그리고 내가 갖고 있는 거 1장. 여기에서 2장만 희귀가 나오면 2번 도전 가능해요. 영변.
오빠, 오빠 카드로 긁혔대.
내 카드로 긁혔다고?
마일리지로 결제된 게 아니고 카드로 긁혔대.
아이씨, 카드로 긁혔네, 이씨야.
아, 졸라 웃겨. 도건형 정확하게 국민카드로 긁혔대.
포인트라서 잘 됐다 그러고 신나게 긁었네 그냥. 아, 조절았네 이거. 저는 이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이거 사요 형들.
오빠가 그냥 사고 싶은 거 사래.
나 지금 멘탈 나갔어. 이게 뭔 일이지 이게? 원정러쉬 하러 들어왔다가 야, 이게 뭔 일이냐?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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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가!
크 6611님 별풍선 100다이아 고마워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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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자, 일단 한 장 나왔어요. 여기서 한 장 나왔어요.
유튜브각 축하합니다.
아니 무슨 유튜브 가게 형님, 저 지금 피눈물 흘리는 거 아 뭡니까 지금.
이제 주식은 라면.
아이, 큰일 났다. 일단 떴어. 일단 떴어. 세 장, 세 장. 될 것 같아 형들. 코인까지 딱 맞아, 딱 맞아 지금. 딱 맞아. 지금 2만 병코거든요. 와, 씨, 이거 안 돼. 이거 꼭 띄워야 돼. 이렇게까지 했는데 안 뜬다? 이거 NC가 미친 거예요 형들. 3, 2, 1, 야! 가자! 많아! 일단 많아! 가라! 이거지! 이거지! 아, 이 900 다이아가 없네. 그만 좀 빨아가라 이 개새끼들아. 아이고 우리 하하파형, 우리 본주형 감사합니다.
본의 아니게 힘들게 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또 2만원을. 아유 형님, 차라리 저한테 쏘지 마시고 충전을 하시지. 아유, 그러면 바로 800 다이아거든요. 2만원이면.
이건 뭐 마른 오징어 쥐어짜는 것도 아니고 너무 쥐어짠다.
<laughs> 진짜 마른 오징어에서 엑기스 나오게 생겼어 지금. 제발 까! 까! 까다! 침대스 레드 오행그린! 침대스 레드 오행그린! 그렇지! 각 떴습니다 보조님. 여기서 전설이 나오면 진짜 legend of legend가 될 거예요 형들. 정말 너무 힘들게 왔어요. <laughs>
죽백동봉순이님 별풍선 10다이아 고마워요.
야, 이건 나와야 돼. 제발! 저 사람 제발! 까! 3, 2, 1! 제발! 가자 저 사람! 제발! 펌킨! 까! 진짜 힘 많이 썼다. 하지만 우리가 섀도우 복싱 한 건 아니에요. 어차피 전설 도전 한 번은 했었어야 해요. 출석 체크 3일 남았습니다. 이영영 하루 빼먹으셨는데 원래는 2일이에요. 3일 뒤에 TJ쿠폰 변신합성. 요거 보주님 이 정도면은 TJ쿠폰 저희 시청자님들과 저에게 꼭 맡겨주셔야 됩니다. TJ쿠폰 마지막 결말이 남았거든요. 이건 떴습니다.
인정? 요거는 나중에 좀 기다려 보셨다가 뭐 다시 뽑기 돌려서 블루디카 정도 나오면 오지게 좋아지기 때문에 이거 봐봐 형들. 마방 5에 근댐 2에 근댐 reduction 무시 2까지 요거는 한번 돌려보시는 게 나을 것 같고, 요거는 일단 보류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주님. 그래도 와, 전설도전 진짜 힘들었다. 3일 뒤에 TJ쿠폰 결말 한번 맺어보시죠 형님. 아, 이거 진짜 빡셌다잉.